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st of June 2022, Wednesday, now 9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만 500원, 이제 그 화요일 날이죠. 화요일 날 2.23%가 올랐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48%, 셀트리온 제약은 1.61%. 근데 조금씩 다 올랐습니다. 이제 셀트리온이 좀 그 코로나 치료제가 아무래도 마진이 좀 낮은데 거기에 집중하다가 이제 엔데믹 상황이 오면서 본격적인 바이오시밀러 쪽에서 본격적으로 하면서 아마 좀 더 실적 개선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고 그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되지 않나 싶고, 셀트리온 주주분들 여태까지 마음고생이 진짜 심하셨는데 이제 조금씩 좋은 시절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조정은 거치면서 올라가겠지만요. 물론 이제 셀트리온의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 전에 아마 세계사 합병은 일어날 거라고 보는데, 어찌됐든 지금부터는 여태까지 좀 마음고생한 것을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씩 만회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총은 22조 5,932억, 외국인 지분 19.76%고요. 셀트리온을 아주 소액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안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셀트리온 1분기 실적은 괜찮았습니다. 매출은 4,157억, 영업이익은 450억 해서 매출은 17%, 영업이익은 43% 늘었고, 1분기 매출이 4천억 넘은 거는 처음입니다. 셀트리온이요. 그리고 2분기부터는 그 본격적인 실적 회복이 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올해 아마 예상 매출이 1조 9,931억, 영업이익이 9,469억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매출은 10.5%, 영업이익은 23.8%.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비교적 좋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셀트리온 세계 회사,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해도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자 시사 이슈 좀 한번 보죠. 여야 자영업자의 최대 1,000만 원 한다. 1초등학교들 별명 부르지 마라. 왕따 원인 된다. 이런 얘기고요. 한국 이관왕 청룡영화제 같은 칸 영화제다. 그랬고요. 사전투표율 20.6, 여야 지지층이 결집하고 있다. 서로 뭐 다 아전인수격인 해석이겠죠. 그리고 경제 이슈를 좀 한번 보죠.
어떤 이슈들이냐면 구글 꼼수의 웹툰 음원 OTT 값 줄줄이 올랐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한 달 새 15%된 금겹살 돼지 10평까지 덮쳤다. 장애인 80%인 우리 회사 대기업 투자 러시다. 헬로 프론티어 김범수 재단 이사장된 김정호 베어베터 대표 그랬고요. 대기업들 잇단 경영전략회의 한다. 경영환경 긴급 점검한다. 그랬고요. 사재 절반 털어 설립한 재단 이사장직도 사퇴한 김범수. 해외에서 미래 먹거리 찾겠다. 약간 네이버 이해진 의장하고 비슷한 길을 가네요. 기업 해외소득 이중과세 폐지를 추진한다. 세수 연 7,800억 감소 논란. 해외소득 이중과세 폐지를 추천한다. 이런 얘기인 거죠. 빅사이즈 매출 늘자 광고 모델도 프리사이즈 간다. 그랬고요. 뭉칫돈 끌어들이자 예금이자 3.4%까지 주는 저축은행 얘기 나왔고요. 비싼 게 많이 남으십니까? 가성비 제품이 사라진다. 그랬네요. 벤츠 4천에서 5천만 원대 A클래스 모델 단종 유력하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대출 규제 금리 인상에 9억 초과 청약 경쟁 뚝 떨어진다. 그렇죠. 클라우드 국내 시장 70% 장악한 아마존과 경쟁하겠다. 윤동식 KT 클라우디 대표 그렇게 나왔네요. Speaking이 강해지는 영어. 이거는 This car has a powerful engine. 이 차는 엔진이 강력해. 그랬군요. I'm leaning toward this car. This car has a powerful engine. Are you sure that you need the higher powered car that costs more and use more gas? It's definitely out of my budget, but it be good for off-roading. Off-roading에 좋을 것 같아. 그런 얘기인 거죠. This car has a powerful engine. 근데 그렇게 뭐 강력한 엔진을 쓸 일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예. 전기 충전 필요한 분 BMW가 달려갑니다. 이동식 에너지 저장소 나왔고요. 뭐 하여튼 그런 이슈들 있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어찌됐든 오늘 투표구 공휴일인데 저는 뭐 금요일날 사전 투표했습니다만 혹시 투표 못하신 분들 꼭 투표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종목 있으신 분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 그다음에 개인적 종목 상담 원하시거나 여기 수지 근처 사시는 분들, 탁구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에게 문자 카톡 주십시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